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할 주제는 평생 두고두고 흐뭇해할 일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랜 기간이 지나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정말 잘했다, 너무 흐뭇하다, 그때 그 일 정말 잘했다, 그렇게 하기 너무 잘했다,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냐, 이런 일들 있으시죠? 예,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으실 건데 어떤 일이 또 여러분을 이렇게 흐뭇하고 기쁘게 할지 한번 타로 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앞으로 두고두고 평생을 흐뭇해하면서 기뻐하게 될 일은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까요? 5개 중에서 한 가지 골라주세요. 네, 여러분 1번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ship 카드 나왔네요. 네, 배가 아주 항구하게 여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Finding Sanctuary, 나의 지성소를 찾았다. 네, 영적인 곳에 또 이제 눈을 뜬다. 9번 컵 카드, 네, King of Cups 그리고 3번 나무 카드 나왔어요. 우리 1번 분들이 평생 두고두고 흐뭇해 할 일은 정말 만족스러운 일이에요. 혼자서 이렇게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앉아있죠. 예, 정말 뭐 뒤에서 뭐 누가 떠들던 무슨 뭐 애들이 무슨 난리를 치건 나는 편안하고 너무 좋은 겁니다. 만족스럽고 너무 좋은 거고, King of Cups는 가장 그 높은 단계죠. 그 왕의 단계에 정말 아주 많이 정말 만족스럽고 흐뭇하고 정말 행복하신 겁니다. 가장 높은 단계고요. 이렇게 뒤에서 누가 떠들든 뭐 파도가 뭐 얼마나 치던 상관이 없이 나는 좋다, 나는 행복하다. 어떤 뭐 주변 상황이 얼마나 어지럽고 풍파가 닥치고 뭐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도 나는 흐뭇하고 행복하다. 이러한 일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3번 나무 카드는 이제껏 해오신 일일 수도 있어요. 여태껏 지금 항구하게 해오신 일이 있거나 이미 하시던 일에서 좀 더 확장을 하거나 더 크게 일이 번성하게 되는, 네, 그런 걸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또 이 ship 카드랑 같이 나와서 어쩌면 해외 관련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해외 관련된 어떤가 뭐 여행일 수도 있고요. 혹은 또 이제까지 해오시던 일, 네, 그런 것일 수도 있고 해외 관련된 어떠한 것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일은 정말 더 커지고 더 확장되게 되고 정말 항구하게 끝까지, 네, 아주 잘 이루어질 것이다. 예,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나는 그래도 만족스럽게 이 일이 진행될 거고 번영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일을 어쩌면 뭐 영적인 그런 성장, 네, 그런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해외 관련된 무언가가 정말 잘 되신 거예요. 치열하게 막 먹고 사는 일에서 어떻게 벗어나게 되었다. 정말 너무 만족스럽게 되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내가 너무너무 정말 바래왔던, 내 마음속에서 깊이 바래왔던 어떠한 것, 그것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살아오시면서 뭐 얼마나 뭐 풍파가 많았겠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뭐 이런 일 저런 일 있겠지만 그 어떤 것이 와도 정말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무언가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하는, 정말 이것저것 막 일이 터지고 주변 상황이 정말 따라주지 않고 이런다 할지라도 무언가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내 마음을 흐뭇하게 그리고 고요하게 해주는 너무 좋은 무언가가 있고 그것을 찾으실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두고 평생 흐뭇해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일은 정말 더 확장되고 번영되고 끊임없이 정말 항구하게 나아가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는, 어떤 일이냐는 뭐 각자 다 다르시겠지만, 꼭 원하는 바를 이루시고 정말 나만의 그런 지성소 같은 무언가를 찾아서 행복해하고 만족해하시고 하면서 더 큰 번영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1번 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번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우 카드 나왔네요. Navigating by the stars. 이렇게 별을 보고 이렇게 방향을 잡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죠. 네. 5번 동전, 네, 타워 카드 나오고 5번 칼 카드 나왔습니다. 네, 우리 2번 여러분들은 이 카드를 보고 뭐야 라고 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주의해야 하는 일, 내가 예상치 못한 어떤 일에 의해서 좀 상처를 받게 되거나, 네, 그러실 수 있다. 그런 좀 주의를 주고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이 일이 어쩌면 굉장히, 흐뭇해 할 일, 두고두고 정말 잘했다, 흐뭇하다 이런 일로 또 바뀔 수도 있는 그런 반전이 있습니다. 네, 일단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이 5번 동전 카드는 같이 있어도 좀 외롭거나, 네, 그런 카드죠. 같이 있어도 외롭고 춥고, 또 바로 옆에 이렇게 따뜻한 곳이 있는데 모르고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또 어려움 이런 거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이 타워 카드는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딱 하고 벌어지는 거죠. 또 어떠한 일이 이렇게 일어났는데 나는 예상치 못했어요. 갑자기 왜 일어나는 일들 있죠. 나는 저 사람하고 전혀 뭐 싸울 의도가 없었는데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말을 주고받다 보니 괜시리 기분 나빠져서 말이 그냥 확 나간다던가 뭐 이런 일들, 전혀 내가 의도치 않고 예상하지 못했던, 네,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고, 지금 이 5번 칼카드는 지금 이 사람은 뭐 이겨서 웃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뭐 이긴 게 아니라 정말 서로 상처를 많이 주고받은 거죠. 네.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서로 다 상처를 받은 거예요. 이렇게 된 데에는 예상치 못했던 일이 있었다. 의도하지 않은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좀 주의하라. 네, 이렇게도 보여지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직장에서 내가 이제 취업한 직장이 있는데 그 직장에서 나는 정말 너무 그래도 이 정도면 너무 괜찮다 싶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아주 오래 다니려고 했어요. 그런데 좀 뭐 의도치 않게 뭐 그 사람도 뭐 그렇게 나쁘다고 보여지진 않지만 일부러 싸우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좀 어떤 일로 인해서 어쩌다가 말을 주고받다가 그 사람이 확 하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런 일로 이제 틀어져 가지고 정말 나 이 직장 좋았는데 그 사람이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뭐 나에 대해서 뭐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또 나도 정말 일을 잘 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나 평소에 잘 하던 일인데 내 예상과 다르게 갑자기 뭐 실수를 크게 했다던가, 네, 뭐 누군가 크게 뭐 다툼이 있었다던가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아, 나는 여기 괜찮고 오래 다니려고 했는데 이 직장. 그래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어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우연찮게 뭐 알게 돼서 그 사람을 통해서 뭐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 혹은 뭐 그런 일이 계기가 있어서 뭐 이직을 뭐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거기가 더 좋은 직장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안 좋았던 일이 그런 일로 인해서 무언가 더 나에게 복이 내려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지금은 뭐 좀 아, 내가 잘 못한 것 같고 뭔가 제대로 안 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더 좋은 그런 방향으로 이끌어지기 위한, 네, 하나의 그런 이렇게 별을 보고 이렇게 따라가는 것처럼 이 방향을 잡는 것처럼 별을 보고 방향을 잡는 것처럼 더 좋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기 위한 그런 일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렇게 힘든 일을 나는 잘 견뎠고 그런 일로 인해서 나는 뭐 더 좋은 직장을 얻게 되었다. 뭐 더 좋은 뭐 나의 삶의 그런 방향을 잡게 되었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일이 일어나거나, 네, 그러면 바로 이 일이 나를 더 좋은 곳으로, 더 좋은 복으로 나를 이끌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막 너무 놀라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분명히 이것은 나에게 더 좋은 길을 알려주기 위함이다. 이 별을 보고 따라가는 것처럼 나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주고 더 좋은 곳으로 나를 이끌어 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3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볼게요. 앵커 카드 나왔네요.
Wondrous Universe. 네. 정말 놀라운 그런 아름다운 우주. 네, 요렇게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네, 데스 카드 나왔고, 네, 운명의 수레바퀴 그리고 9번 칼카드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 평생 두고두고 흐뭇해하실 일은 큰 변화가 있는 시기에 그런 일어나는 일들, 이것을 나중에는 정말 흐뭇해 하시게 된다고 합니다. 무언가 뭐 끝내거나 뭐 이직이나 뭐 이사 이렇게 좀 큰 것들이에요. 뭐 각자 다르겠지만 나에게 있어서 꽤 큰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끝나야 할 일이 끝나고 이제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변화가 나를 그렇게 해치지 않아요. 나를 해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변화에 조금 뭐 익숙하신 분도 있지만 또 막 이렇게 빨리 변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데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좀 움직이지 않는 그런 이렇게 변하지 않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던가, 네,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이 있는데 좀 이제 그런 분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머리가 아프죠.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막 걱정되고 불안하고 잠도 잘 못 자겠고 이런 거죠. 하지만 이것은 나에게 해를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변화에 나를 한번 좀 맡겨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그런 것이 나한테 위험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네, 안전하다고 하니까 나를 이 변화, 이렇게 변화하는 상황에, 이 많은 큰 변화가 있는 상황에 나를 한번 열어보세요. 그렇게 네, 하시면 이것이 바로 두고두고 흐뭇해할 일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이 세상이 나를 위해 이렇게 혹시 돌아가나? 이런 일이 있네 하면서 굉장히 정말 놀라워하시게 된다. 네, 지금 이렇게 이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게 무슨 일인가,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나에게 이런 일도 일어나는구나. 네, 이렇게 느끼시게 된다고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이것이 정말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려고 지금 변화하고 있는 거구나. 변화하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 내 자신 한번 맡겨보자. 너무 이렇게 변하지 않으려고 하는 내 자신 한번 변화에 좀 맡겨보자. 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 좀 스트레스가 좀 덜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네, 이런 일을 겪고 나서 아, 정말 오묘하네. 정말 오묘하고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 하면서 네, 두고두고 흐뭇해하신 일, 네, 생긴다 하니까 네, 우리 3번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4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G 카드, 네, view from above, get the big picture. 내가 지금 있는 이 작은 곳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고 시야를 넓게 가지고 저 높은 곳에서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번 나무카드, 네, 문카드, 그리고 8번 칼카드 나왔어요. 평생 두고두고 흐뭇해할 일인데 왜 카드들이 이래요 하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어둡고 힘든 그런 상황이지만 해 뜨기 직전이, 네, 가장 어둡잖아요. 분명히 해는 뜬다. 네, 아주 밝게 해 뜰 날이 온다. 일단, 네, 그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갈등이 있거나 또 이 사람 저 사람 뭐 의견 갈등이 있거나 아니면 내 속이 엉망진창, 뭔가 정리가 안 돼, 정말 내적 갈등일 수도 있고요. 정말 골칫거리, 스트레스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칼을 보면은 사실 이 일이 그냥 내 생각이 나를 가로막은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 생각이 내 눈을 가리고 내가 걸어갈 길을 막고 내 생각이 내 자신을 막고 있다. 실제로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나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경질 나고 정말 뭐 두렵기도 하고 정말 골칫거리에 스트레스에, 네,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고 뭐 골칫거리 있거나 뭔가 뭐 손실이 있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짜증도 나고 정말 우울하고 그러실 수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두고두고 흐뭇해 하실 일이, 이것을 내가 잘 견뎌왔구나, 이 어려운 것들을 내가 잘 견뎌내고 정말 이런 과정들 내가 다 겪어왔고 이런 이 관문을 내가 통과를 했구나, 이 어려운 것을 내가 다 지나왔구나 하면서 두고두고 흐뭇해 하신다 합니다. 지금 이 위에서 보고 있는 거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지금 이 상황 안에서, 이 상황 안에 갇혀서 이 안에서 지금 막 갈등하고 두려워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 나. 하지만 내일의 나, 뭐 한 달 뒤에 나, 두 달 뒤에 나는 사실 이런 모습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해 뜰 날이 오는데 그것이 뭐 한 달 뒤든 두 달 뒤든 오늘이건 내일이건 사실 이 높은 곳에서, 아주 큰 곳에서, 아주 커다란 정말 우주, 정말 커다란 그런 시선에서 보면 사실 어제나 오늘의 나, 뭐 내일의 나, 한 달 뒤에나 1년 뒤에 나, 2년 뒤에 나, 그냥 정말 큰 곳에서 보면 그냥 이 점 하나 찍혀 있는, 네, 똑같을 겁니다. 어제나 내일이나 뭐 1년, 2년 다 똑같이 이런 점으로밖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네, 그럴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크게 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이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힘드시겠지만 이런 것들을 다 지나온 내 자신을 두고 흐뭇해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통해서 더 크게 이런 시야를 갖게 된 나를 보고 흐뭇해 하실 거고요. 이렇게 해뜬 날이 올 때 기뻐하면서 내가 이런 것들을 다 거쳐오고 다 겪었다 하면서 흐뭇해 하실 거고, 내 인생을 정말 크게 바라보면서 저 높은 곳에서 내 인생들을 쭉 돌아보면서 흐뭇해 하실 것입니다. 내가 갇혀있는 이 상황에서 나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생각들의 늪에서 나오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지금이 너무 힘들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그런 엉망진창인 그런 일이 있으면은 정말 두렵고 내 생각이 나를 이렇게 가로막은 이런 모습이지만 이런 모습인지조차 내가 인지하기도 정말 어려울 정도의 그런 스트레스와 힘듦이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에서 나오실 수 있고 분명히 밝은 날이 옵니다. 분명히 밝은 날이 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고 저 높은 곳에서 보고 흐뭇해 하실 거니까 더 좋은 날이 앞으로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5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볼게요. 네, 스타 카드 나왔어요. 그라운딩. 네, 더 깊이, 네, 깊이 가라. 네, King of Wands, 5번 컵 카드 그리고 전차 카드 나왔어요. 우리 5번 분들은 뭐 이것저것 잘하시는 것도 많고 상상력이 좀 풍부하시거나 정말 여러 가지 생각 아이디어도 많고, 네, 그런 분들로 좀 보여지네요. 일단 카드 살펴보면 굉장히 열정을 갖고 아마 하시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무언가 내가 열정을 갖고 뭐 이것저것 혼자서 뭐 이것저것 다 잘합니다. 네, 아주 정말 열정을 갖고 하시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다가 조금 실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이것은 이것을 통해서 더 배워가고 내가 더 단단해질 수 있다라는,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 실수가 있고, 아, 이런 걸 통해서 나는 하나씩 더 배워가면 돼요. 네, 배워가면 되고, 뭐 실망하시거나 그런다기보다는 이것으로 하여금 나를 더 단단하게, 내가 더 많이 배워가고 더 나를 잘 알아가고 더 나를 뿌리 단단하게 하는 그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이러한 과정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잘 해나가시는 그런 카드입니다. 아마 그 목표가 무언가 있으실 거예요. 그 목표를 향해서 아주 열심히 나아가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꿈, 그런 목적을 아마 달성하게 되실 건데요. 그 목적을 이미 달성하시고 나서 정말 내가 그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뭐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나를 더 단단하게 했고 계속해서 정말 끊임없이 계속해서 나아간 결과 이렇게 내가 성공을 했다. 그리고 성공한 후에 이러한 과정을 내가 그동안 이렇게 자라온, 이렇게 성장해온 과정을 보면서 굉장히 흐뭇해 하실 거다. 평생 두고두고 흐뭇해 하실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뭔가 열정을 갖고 이렇게 하고 계신 일, 뭐 그런 것이 있다면 계속 뭔가 시행착오 있어도 끊임없이 배워가면서 그렇게 해서 계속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시면 되겠고, 아직 없으시다면 아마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카드예요. 목적을 이루실 우리 5번 분들, 그게 무엇인지는 뭐 각자가 다르겠지만 그것을 계속 해나가시는 데 있어서 아마 우리 5번 분들이 더 많이 성장을 하시고 더 많이 단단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성공하시고 꿈을 이루시면 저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laughs> 네, 분명히 이러한 과정들 아주 흐뭇해 하실 겁니다. 네, 그럼 우리 5번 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두고두고 평생 흐뭇해 할 일, 이 주제 어떠셨어요? 네. <laughs> 정말 아름답고 정말 두고두고 회상하고 내가 흐뭇해하고 행복해하는 그러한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Success, 성공 카드 나왔네요. 내 인생의 성공은 무엇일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성공이라는 선물 여러분께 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